외국을 방문을 하시려면 그 외국에서도 이제 이 그 스마트폰을 쓰고 싶으면은 꼭 국내에 있을 때 전화를 해야 돼요. 그 본사에다 전화를 해가지고 이 로밍 서비스를 신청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별도의 또 요금을 줘야지 이제 미국 가서도 또 유럽에 가서도 쓸 수가 있습니다. 저는 그 돈 몇 푼 좀 아껴보겠다고 거의 지금까지는 로밍을 안 하고 다녔거든요. 그러니까 이 와이파이가 너무너무 절실한 거예요. 막 공항에서 이 와이파이는 엄청 느려요. 이건 막 그냥 막 연결을 해야지만 한국으로 나 잘 도착했다 전화도 하고 또 그 사이에 뭐 뉴스도 보고 이래야 되니까요. 와이파이가 너무 절실해요. 호텔에 가서도 하여튼 뭐 와이파이가 제일 중요합니다. 조금만 벗어나면 통화가 안 돼요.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아, 네, 맞아 맞아. 지난번 미국 갔을 때 어디 연락할 일이 있는데 이게 전화가 안 되니까, 기계는 멀쩡히 다 갖고 왔는데 안 되니까 답답했었지. 이게 신앙적으로 이게 중요한 거 내가 참 깨달았네. 뭐 완전 군장을 막 껍데기 다 갖추면 무슨 소용이에요. 이 기계가 이거 최신 폰인데 이거 내가 120만 원 주고 샀어. 아무리 기계 자랑하면 뭐합니까? 터지지를 않는데. 하나님과의 소통이 이런 거예요. 저는 오늘 한국 교회가 갖고 있는 여러 어려움들이 영적으로 와이파이가 터지지 않기 때문이라 생각하거든요. 감독은 지금 막 열심히 사인을 보내는데 나는 홈런 타자라고 그냥 막 자신만만해서 안 쳐다보고 있는 이 선수와 같은 답답함을 우리 감독 되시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탄식하시겠냐고요. 여러분이 전신갑주 말씀의 시작인 6장 10절 말씀 자체가 이걸 강조하며 시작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. 주 안에서와 누구의 힘입니까? 그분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고. 힘의 원천은 우리에게 있지 않다는 걸 시작부터 선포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? 이 10절을 메시지 성경으로 보니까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. 하나님은 강하신 분입니다. 하나님은 여러분도 그분 안에서 강하기를 바라십니다. 누가 기도의 자리로 나갈 수 있습니까? 신앙이 뭔지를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에요. 기도의 자리로 나갈 수 있는 사람이 가진 강력한 두 가지 전제가 하나님은 강하신 분이라는 걸 인식하는 거예요. 하나님은 강하신 분인 걸 내가 믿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가 뭡니까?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저도 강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우리 하나님은 내가 비실비실 사는 것이 아니라 강한 용사가 되기를 원하는 줄 믿습니다. 이 두 가지를 인식하는 자만이 기도의 자리로 나가는 사람이라 생각하거든요.
역대하 20장 15절에 보면은 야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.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. 왜 이렇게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고 하시느냐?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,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. 아까 그 말로 빗대 말하면 이 기계가 대단히 작동이 잘 되고 안 되고가 문제가 아니라 와이파이가 터지는 데 있느냐? 네 위치가 중요하다는 거 아닙니까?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18절에 이 말씀에 이 강조점 보세요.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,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, 그 다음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. 어떻게 항상 기도하느냐고 이렇게 말하시는 분이 계시면요, 신앙의 초보입니다. 금요일 날 와가지고 뭐 교회가 정해준 대로 주여 주여 눈 감고 부르짖는 것만이 기도가 아니에요. 와이파이가 터지는 그 모든 것이 기계와 그것이 소통이 되는 것처럼 항상 기도하는 게 뭘 의미합니까? 늘 그분을 인식하는 거거든요. 늘 그분의 뜻을 생각하는 거거든요. 공적으로 눈을 감고 부르짖어 기도할 때가 있다면 지하철을 타고 가면서도 늘 그 지하철 안에서도 하나님과의 와이파이가 소통이 돼서 그분의 뜻을 구할 수 있는 거거든요. 설교 준비하면서, 밥을 먹으면서, 자녀를 교육하면서 항상 모든 기도와 간구를. 그래서 오스왈드 챔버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. 기도는 위대한 사역을 위한 준비가 아니라 기도 자체가 이미 더 위대한 사역입니다. 문제가 뭡니까? 우리는 자꾸 기도를 더 어떤 중요한 사역을 위한 들러리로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이걸 이루어내는 도구로 생각해요. 아닙니다. 기도 자체가 더 위대한 사역이라는 거예요. 기도 자체가. 그래서 여러분, 답답한 일이 생기고 기도할 일이 생기면 더 위대한 기도를 할 수 있는 찬스가 온 거예요. 찬스가.